철조지 제주도입니다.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.
좋아요, 제주도.
드라마의 여자 주인공 김보라.
네, 안녕하세요.
김보라?
보라? 새론 씨랑 되게 친하다고.
네.
아, 새론이하고?
네, 어제도 만났고 그 전날에도 만났고.
새론 우리 우리가 베테랑 어부야.
<laughs> 퐁당퐁당 줄을 던지자 누가 몰래.
자, 제주도.
눈이 눈이 나보 나만큼 크다. 이천이십 년 첫 고기예요. 근데 내 인생의 첫 고기야. 안농 안농 고기야. <laughs> 내가 발을 맞추며 걷고 나의 두 손을 잡고.
보라 씨, 자면 안 돼요.
응? 응.
물에 빠져요.
오늘따라 내거 있는 내 것. 오늘따라 내거 있는 내거 같은 너. 타치 까롱.
없네.
띠띠빵.
졸려서 잔대.
띠띠빵빵.
어, 나왔네.
여러분, 무언가를 할 땐 마음을 비우세요. 멍 때리시면 됩니다.
팔 내밀어요.
야.
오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밀어. 와.
와, 됐어, 됐어. 너무 무거워요. 이제 새우젓도 넣을 거예요. 따라단딴딴 따라단딴 따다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시죠.
대우해드립니다. 대우해드립니다.
어, 아침부터 텐션이.
이건 멀미 안 하는 거 맞죠?
네, 먹으면 더, 덜해요, 확실히.
저 굽는 거.
오랜만. 오랜 날, 오랜 밤 동안.
참돔 육십삼!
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딴따다따단 Congratulations. 갑자기 추억들이 춤을 추네.
는 이는
밝게 웃어보지만 내 맘에 들지 않아. 난 예쁘지 않아. 아름답지 않아. 새우깡! 새우깡! 만날 순 없어. 만나고 싶은데.
요거 이제 저 올리지 보여드리는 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제육볶음입니다.
제육볶음이요.
예, 아.
낚시할 때만큼은 love me.
구독, 구독
좋아요 한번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